근데 이제 불안이라는 개념부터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불안이라는 개념은 막연한 거예요, 첫째. 어, 그건 구체적인 게 아닙니다. 막연하게 미래에 나한테 닥칠지도 모르는 어떤 불행감. 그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잖아요. 어, 닥치는 게 아니니까. 거기에 대한 지나친 걱정을 하는 거예요. 지나친 칸은 요게 이제 <laughs> 참 중요한 거예요. 얼마나 해야 지나친 건지는 개인에 따라서 다른 거니까. 이제 그런 걸 불안이라고 하는 건데, 그 불안이 생기자면 제일 많이 생기는 게 뭐겠어요? 미래에 대한 불안이에요. 그건. 왜? 아무도 경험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경험해본 선배들이 어떻게 살아가는가 하는 것을 모델로 해서, 아, 저렇게 사나 보다. 그래서 우리도 비슷하게 살아가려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미래에 대한 걱정은 그게 이제 지나치면 병이 되어질 수가 있는데, 그 지나치지 않는 한도에서는 우리 일반 사람들이 다 갖고 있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부모 자녀의 관계든지 또 미래의 경제적인 문제라든지 뭐 어떤 것이든지 다 마찬가지예요. 경험해보지 않았어요, 우리가. 살아보셨어요? 여러분들 내일 어떻게 살 걸 경험 못 했잖아요. 그거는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불안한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지나치면 문제가 된다. 막 이걸 생각하시고, 지금 걱정하시는 거는 구체적인 거예요. 좀 애를 어떻게 교육을 시킬까라든지, 앞으로 우리 경제를 어떻게 또 관리를 할까든지, 그거는 정말로 합리적인 걱정이에요. 어. 그걸 나라고 해서 누가 딱 보장을 해주는 게 아니잖아요. 그건 내 몫이라고 해서 뭐 창고에 딱 <laughs> 주는 것도 아니고, 이것은 내가 쫓아다니면서 만들고 획득하고, 그래서 그걸 가지고 자녀도 키우고 나도 행복하려고 노력을 하고 부부 생활도 하고, 이런 거 우리 생활이잖아요. 사회생활도 해야 되고. 그런 거니까 그것이 지나친 걱정이다. 지나친 칸은 이것만 아니면은 선생님은 걱정하실 게 없어요. 그러면 헤쳐나가는 방법은 그게 걱정이 된다면 걱정에 대한 대비를 하시면 될 거예요. 예. 유비무환이잖아요. 그게 이제 보통 요새 뭐 많이 그런 걸 하더라고요. 재테크를 하자면 이렇게 하면 된다. 또 뭐 대인관계를 하자면 이렇게, 그런 것들이 요새 굉장히 뭐 매뉴얼처럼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 자신의 것을 계획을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나는 오 년 안에는 경제적으로는 어느 정도 성장했으면 좋겠다. 아니면 자녀를 키우는데 에, 나는 뭐 유학을 보내는 것이 좋을까? 아니면, 어, 고국에서 키우는 것이 좋을까? 뭐 이런 거 저런 거를 내 형편에 따라서 계획을 해보는 거. 그렇다면 그런 미래에 대한 일반적인 불안이라고 하면은 사라질 수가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게 지나쳐 버리면 그런 계획도 소용이 없어요. 해놔도 계획을 해놓고 그게 안 맞아 들어가면 또 더 불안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일차적으로 지나친 가는데 조금 신경을 쓰셔가지고 지나치다면 상담을 통해 가지고 불안의 그 수준을 낮추면 되는 거니까, 또 그게 또 너무 지나치다면 요새는 항불안제라든지 이런 약제가 많이 나와 있어요. 근데 그걸 자시면 훨씬 도움이 됩니다. 너무 걱정하시지 말고 지나친가 지나치지 않는가 그걸 기준으로 해서 선생님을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면 좋겠네요. 사람들은 성공이라는 그 단어에 대해서 굉장히 집착을 많이 하고, 또 성공이라는 기준을 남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는가 그게 많이 의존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나한테 대해서 악평을 하면은 성공 못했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 또 내가 그 수준에 이르지 않았지만은 다른 사람이 아, 너는 성공한 사람이다 이러면 정말로 성공한 사람처럼 착각을 하는데, 성공 여부는 타인의 평가가 아니라 내 자신이 내 자신을 평가하는 게 성공입니다. 그 성공이라고 하는 것은 단어가 좀 추상적일는지 몰라도 내가 소망했던, 좀 더 깊이 얘기하자면 간절하게 소망했던 것을 이루었느냐 이루지 못했느냐, 그게 성공이에요. 만일 이루었다면은 굉장한 만족감이 있을 것 아니에요. 예를 들어 내가 돈을 백만 원을 벌고 싶다 이런 소망이 있었는데 시간이 가면서 그 노력이 성취가 돼서 백만 원이 내 손에 딱 들어왔다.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그리고 목표했던 게, 간절히 목표했던 게 이루어졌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그걸 성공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다른 사람이 보기에 내가 백만 원을 갖고 있다고 해서 성공했다, 실패했다, 그것은 그냥 겉보기에 그 사람 생각을 얘기하는 거지, 그게 내가 성공을 했다, 안 했다 하는 것을 판단하는 기준으로 해서는 안 돼요. 성공하자면 내 생각은 간절한 소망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음, 구체적인. 이 간절한 소망, 그냥 내가 소망이라고 안 하고 간절한 하는 말을 붙이는 뜻은 간절해야 성공률이 높아요. 간절해야. 뭐 돼도 그만, 안 돼도 그만 이러면 그 성공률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공이라는 것은 내가 간절히 소망했던 것이 이루어졌을 때 느껴지는 것은 굉장한 만족감이고 행복감이고 그렇지 않겠어요? 그 상태를 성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다른 사람들을 의식하시지 마시고 본인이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성공의 만족감도 훨씬 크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소망의 크기는 너무 크면 허황한 거예요. 응? 너무 작으면 그거는 좁쌀 같은 거예요. 이 말을 하는 뜻은 극단에 서지 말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기준은 내가 해낼 수 있는 범위, 거기서부터 성공을 하면은 내 성공의 넓이가 조금 더 커지잖아요. 그러면 그때 또 조그만한 간절한 소망을 하면 그거보다 또 커질 것 아니에요. 이렇게 키워나가는 것하고, 지금은 내가 하나도 없는데 백만장자를 꿈꾼다. 그거는 꿈은 좋아요. 백만장자 되면 나쁠 것도 있겠어요. 그러나 지금 현재로서는 그게 이루어지지 못할 소망이라면 그거는 소망 같지 않는 소망이 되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조금 초과되든지 <laughs> 조금 부족하든지 하는 요 수준에서 성공의 경험을 자주 갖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 번의 성공으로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 그게 아니라 그런 작지만은 성공, 확실한 성공을 많이 경험해 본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에요. 그걸 모으면 그게 굉장한 큰 성공이 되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사실 이 기억이라고 하는 것을 이게 내 경험으로 봐서 살다가 보니까 좋은 기억보다는 나쁜 기억이 더 오래 남아요. 그리고 또 어른이 돼서 경험했던 기억보다는 어릴 때 기억이 더 오래 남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우리가 정신분석적인 가설을 보면은 대체로 다섯 살 이전의 경험은 잘 기억을 못한다고 그래요. 그 우리가 경험했던 모든 것은 뇌에 저축이 되, 저장이 되기 때문에 그걸 기억을 해낼 수가 있는데, 다섯 살 이전의 경험은 그걸 끄집어내서 기억하기가 좀 어렵다고 그래요. 그렇긴 하지만은 굉장히 강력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건 무슨 말이냐면 기억은 못해도 그 기억의 충격 때문에 일생의 행동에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그 세 살 버릇이 여든까지 간다고 하는 그 말이 그 말인데. 그래서 어 뭐 이런 원론적인 가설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나 태어나서 부모의 영향을 받을 전적으로 의존해야 생존할 그런 시기가 있잖아요. 어, 그럴 때 우리가 받은 어떤 충격적인 사건이라든지 이런 거는 어른이 돼서 의식적으로 기억은 못하지만은 강하게 무의식에 남아가지고 우리를 좌지우지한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지금 질문하신 선생님은 이제 사춘기 아들이 이제 그런 상처 때문에 어, 잘 지워지지 않는다, 이제 이런 말씀인데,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은 상처는 지울 수가 없어요. 좀 비관적으로 들릴지 모르지만은 상처는 지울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평생 그걸 안고 살아야 되는가? 네, 안고 살아야 됩니다. 그럼 무슨 방법이 없는가? 그렇지는 않습니다. 방법은 있어요. 그럼 어떤 방법인가? 상처를 지우개로 지우듯이 말끔히 지울 수는 없지만은 그 상처의 기억 자체를 희미하게는 만들 수가 있어요. 희미하게. 상, 상처의 기억이 희미하다면은 있는 듯 없는 듯 그런 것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일생을 살아가는데 별로 영향을 안 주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건 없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이것을 이제 가설적인 논리에 입각하면은 사라지지는 않는다는 뜻이에요. 남는데 단지 그 영향이 옅어진다는 것 뿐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춘기 얘기를 돌아가면, 어, 그 아드님이 이제 무슨 상처 때문에 그런 건지는 모르지만은 어쨌든 기억에 안 좋은 상처일 것 아니겠어요? 어, 그것을 자기도 지우려고 아마 애를 쓸 거예요. 왜 그러냐면 사람은 누구나 기분 나쁜 기억을 하면 기분이 좋을 리가 있겠어요? 지우고 싶지만은 지워지지 않으니까 자꾸 올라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걸 지울 수가 없다고 그랬지만은 그거는 이제 내가 극단적으로 얘기를 한 거고, 그래도 지워야 되잖아요. 그 지우는 방법은 그 기억을 잊을 수 있을 정도의 즐거운 기억을 많이 심어줘야 돼요. 그것은 무슨 뜻이냐면 이미 이제 그런 기분이 안 좋은 상처를 입을 만한 기억을 덮을 만한, 하나 가지고 덮여지지는 않지만은 그 뒤에 꾸준히 그런 즐거운 기억을 많이 심어주면은 그 즐거운 기억이 때문에 상처받았던 기억이 희석이 돼서 옛날처럼 자주 올라오지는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그것도 우리가 치유를 했다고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원론적으로 얘기하면 없어지는 건 아니지만은 희미해질 수는 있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걱정하시는 그 문제는 제가 그 어드바이스를 한다면은 지금부터라도 아드님과의 관계에서 조금 의식적으로 노력을 하시더라도 옛날 기억을, 기억보다는 좀 즐거운 기억을 만들어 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뭐 그런 건 여러 가지 있지 않겠어요? 그 나이에 또 지가 소망하는 것을 잘 이루도록 도와준다든지 뭐 그런 거 얼마든지 있을 거예요. 같이 추억을 만들어 가는데 그 추억을 옛날 것을 덮을 수 있을 정도의 즐거운 추억들을 자꾸 만들어 간다면은 옛날 추억은 갖고는 있더라도 자기 일생 살아가는 행동에 영향을 주는 것은 아닐 것이다. 이제 그런 정도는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제 경험을 하나 말씀을 드리면 이해가 좀 될는지는 모르겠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자녀가 넷인데 넷이 학교 들어가기 전에 어린 나이에 전부 한 번씩 잃어버렸어요.
그 맏아들은 골목에서 엄마하고 숨바꼭질하고 놀다가 <laughs> 애가 뭐 다른 길로 쫓아가 버렸기 때문에 애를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파출소에도 연락하고 이제 애 잃어버렸다고 신고도 하고 이래서 한 반나절이 넘어서 겨우 이제 그런 경찰에서 통보가 와서 찾았어요. 둘째는 딸인데 에, 남산에 있는 그 어린이 회관이 있었어요. 그 어린이 회관에 데리고 갔다가 거기서 이, 잃어버렸어요. 잃어버렸는데, 그러면 마침 이제 어린이 회관의 출입구가 하나밖에 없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 하나를 지키면서 이제 찾았어요. 그 셋째는 우리가 데리고 나가서 그 잃어버린 건 아닌데, 우리가 출근하고 없는 사이에 집에서 지, 지가 혼자 나가가지고 어디로 가버려가지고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그것도 뭐 수소문해서 찾았습니다. 그 네 번째 이제 막내는 내가 데리고 어디 이제 볼일을 보러 갔어요. 그때 이제 초가을인지 내가 바바리 코트를 입고 있었는데, 그 애를 손을 잡고 건널목을 건너야 되는데 내가 건널목에 서 있으면서 잠시 애 손을 놨어요. 그건 뭐 의식적으로 놓은 것도 아니고 그래서 놓았어요. 그러니까 얘가 내 바바리 코트를 잡은 거예요. 그래 내 바바리 코트를 잡는다고 잡은 것이 다른 사람의 바바리 코트를 잡은 거예요. 키가 <laughs> 작으니까 그 쳐다보고 아빠인지 아닌지는 모르잖아요. 그 당시에는 바바리 코트 입은 사람이 많으니까 난 줄 알고 다른 사람 바바리 코트를 잡았어요. 길을 건너가지고 버스를 타려고 보니까 애가 없는 거예요. 깜짝 놀라가지고 <laughs> 내가 막 쫓아다녀서 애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미아 신고를 하고 잃어버린 것이 시청 뒤에요. 그 우리 집이 그때 이제 등촌동에 살기 때문에 우리 집에 가는 버스 노선이 하나밖에 없었어요. 에, 시청 뒤에서 김포를 왕복하는 그 노선이 하나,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집에다 연락했더니 이제 그 아내는 지나가는 버스마다 올라타고 이제 찾고, 나는 <clears throat> 어, 시청 근방에서 내가 찾고, 그러다가 어, 신고를 하니까 신고가 돼 있으니까 집에 가서 기다리시면 연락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말은 쉽지만은 내 마음이 그렇게 되지를 않잖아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에, 그 근처에 파출소 소장을 하는 내 초등학교 동기가 하나 있었어요. 그래서 내가 찾아가서 이 사정이 이래 됐는데 무슨 좋은 방법이 없겠느냐 물었더니 그 나한테 이제 하나 가르쳐줘서 이렇게 한번 해보라고. 그때만 해도 신문팔이 하는 애들이 참 많았어요. 소년들이 그 가판을 이제 팔로 다니는. 근데 그게 동아일보가 가까워서 그런지 그 시청 뒤에 많이 몰려가지고 거기서 이제 신문을 나누어 가지고 이제 팔로 나가고 그러는 거예요. 그 내 친구 얘기가 걔들한테 이제 신문을 좀 사주고 요런 요런 애가 있으면 좀 요렇게 연락을 해달라. 그렇게 한번 해보라고 그래요. 그래서 내가 와서 이제 걔들한테 다 이제 특징을 이야기해주고, 그리고 이제 난 또 내 자로 또 찾아다녔어요. 아, 찾아다녀도 애가 있어야죠. 그래서 할 수 없이 이제, 에, 집으로 갔어요. 이제 집에서 이제 또 기별이 올는지 모르니까. 집에 갔더니 집에 딱 와 있는 거예요. 그 다섯 살도 안 되는 게 지가 찾아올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닌데. 그러니까 이제 누가 데리고 왔냐고 하니까 이제 신문 팔던 형이 데리고 왔다는 거예요. 고맙잖아요. 그 이제 내 친구 얘기가 맞아 들어갔어요. 근데 그 신문을 팔던 그 데려다 준 애한테 내가 사례라도 해야 되겠는데 벌써 데려다 주고 가버리고 없어요. 너무 고마운데 사례도 못하고 이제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 얘는 그거에 엄청 충격을 받았나 봐요. 넷이 다 잃어버렸는데 다른 사람은 그런 걸 입에 오르내리지를 않기 때문에 어떻게 스스로 이걸 달랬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상처는 아주 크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굉장히 미안하게 생각하는 일 가운데 하나인데, 이 막내는 그것이 실제로 표현이 돼요. 어떻게 표현이 되냐면 내가 자기를 버렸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빠가 나를 일부러 버렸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성장하면서는 뭐 그게 아니다는 걸 머리로는 이해를 했지만은 자기도 장가를 가고 이제 딸이 하나 있는데 나한테는 이제 막내 손녀예요. 위로 손자, 손녀가 셋이 있지만은 셋은 내가 데리고 어디 강연 갈 때든지 아니면 어디 뭐 답사를 갈 때든지 외출을 하든지 이러면 혼자 다 데리고 다녔어요. 부모가 안 따라다니도 손자만 데리고 손녀만 데리고 도-, 다녔는데, 유독 이 막내가 낳은 막내딸, 그 막내 손, 외손, 어, 막내 손자, 손녀, 막내 손녀만은 내가 데리고 다니지를 못했어요. 왜 그러냐면 내가 어디 가는데 손녀를 데리고 가고 싶다 이러면 절대로 나한테 맡기지를 않아요. 부모가 따라와, 같이 따라와 가지고 나하고 가면 갔지, 손녀만 나한테 내주지를 않아요. 그러나 위에 삼형제는 다 나, 내가 혼자 데리고 다녔어요. 부모 상관없어요. 어, 데리고 갔다 오세요 이랬는데 얘만 그래요. 그 지금까지 이제 걔가 지금 대학교 다니는데 지금까지 나하고 <laughs> 어디 갈 일이 있다고 이러면 허락을 하질 않아요. 이걸 보면은 그 상처가 얼마나 큰지 하는 것을 짐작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 내가 정신과를 했기 때문에 그걸 풀어주기 위해서 나로서도 노력은 많이 했는데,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상처가 너무 큰가 봐요. 에, 그것 가지고 이제 불평한다든지 이런 수준은 아니지만은 손녀하고 나하고 둘이 어디 가겠다면 허락을 하지 않는 걸 보면은 그 상처가 다른 형제보다는 더 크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을 제가 선생님한테 말씀을 드리는 것은, 그렇더라도 그 상처를 잊을 만한 더 즐거운 어떤 방법을 찾아가지고 계속 소통을 하는 수밖에 없다, 그 얘기예요. 그러나 나는 그런 노력을 하지만은 받는 쪽에서 문을 닫아버리면 그거는 받아지지를 않는 거거든요. 그 어떻게든지 그래도 어, 나쁜 추억보다는 좋은 추억을 더 만들어 간다면은 마음의 문은 그래도 조금 열리지 않을까. 열린다면은 그게 매달리지 않고 조금 희석되고 있다고 하더라도 생활하는데 큰 영향을 주지 않을 정도는 만들 수가 있다. 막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